수천 년 전부터 쓰인 혈압의 천연 조절제 알고 계신가요? 이거 먹으면 생기는 일. 혹시 요즘 머리가 무겁고 얼굴이 자주 달아오르시나요? 잠깐, 약만 찾는다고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되진 않습니다. 놀라운 사실부터 말씀드릴게요. 고혈압은 오십 대 이후 한국인 절반 이상이 겪는 질환인데 마늘을 많이 먹는 한국인도 예외가 아닙니다. 이유가 뭘까요? 바로 먹는 방법입니다. 이게 진짜 핵심인데요. 마늘의 혈압 조절 성분은 알리신인데 이 성분은 다지거나 썰 때 생기지만 열을 가하면 대부분 파괴됩니다. 그래서 구워 먹거나 국에 넣어 끓이면 효과가 줄어드는 겁니다. 과학적 근거도 확실합니다. 실제로 생마늘이나 마늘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에서는 수축기 혈압이 평균 팔 밀리미터 에이치지 낮아졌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 반대로 조리된 마늘에서는 효과가 거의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마늘은 자연의 혈압 조절제라는 별명이 있지만 효과를 보려면 먹는 방법이 중요합니다. 실천 팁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알리신 효과를 살리려면 생으로 드시거나 마늘을 다진 뒤 십 분 정도 두었다가 활용하세요. 둘째, 부담스럽다면 마늘즙 또는 마늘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셋째, 혈압약을 드신다면 과량 섭취는 피하세요. 정리하겠습니다. 마늘은 한국인이 수천 년 전부터 즐겨온 슈퍼푸드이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집니다. 오늘부터 식단에 알리신을 살리는 방식으로 마늘을 챙겨보세요. 여러분이 사랑하는 분께 꼭꼭 기억하셨다가 알려주세요. 건강하면 모두가 행복해집니다. 이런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더 건강해지실 거예요. 이거 먹으면 생기는 일.